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우리 피부과 직원들은 홈케어, 화장품, 어떤 제품과 어떤 디바이스를 쓰는지를.
다른 녀석들을 다 쓰고 와도 결국엔 이 녀석으로 돌아가게 되는.
시청자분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조금 이렇게 해줘야 되는 녀석들한테 바로 얘를 발라주면 아주 이렇게
나쁜. 제가 세수를 하고 나서 수건으로 절대 안 닦아요. 얼굴 물기 딱 훑고 바로 칙칙칙칙 뿌려요.
이거는 필제이고요. 저희 언니나 엄마나 아빠한테 무릎에 누워 이렇게 해주거든요.
편하다.
음.
안녕하세요. 신동하의 밀리미터 신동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저희 직원분들이 직접 쓰는 내돈내산 아이템들, 이제 우리 피부과 직원들은 홈케어, 화장품 이런 거를 할 때 이제 어떤 제품과 어떤 디바이스를 쓰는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조금 가져보려고 하고, 저는 사실 홈케어를 그렇게 열심히 하거나 디바이스를 쓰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조금 추천을 드리거나 소개를 해드리기가 조금 민망했는데, 오늘은 이제 피부과 직원들이 직접 사용하는 홈케어 아이템들을 소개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오래 일하신 팀장님부터 한번.
팀장님부터. 네.
일단 저는 건성이고요. 스킨부터 소개해드리면 보시면 제가 반 정도 썼어요.
음.
보시면 제형이 살짝 콧물 같은 제형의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토너고요. 다이소 제품입니다. 굉장히 순해요. 그래서 화장 전에 토너 정리할 때 굉장히 애용하고 있고요. 로션입니다. 에스트라. 다른 녀석들을 다 쓰고 와도 결국엔 이 녀석으로 돌아가게 되는, 굉장히 촉촉하고 어떤 피부에도 다 쓸 수 있는.
아토베리어 라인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네요.
얘가 한 삼 년 됐나? 얘는 근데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정도 쓴 정도? 그리고 얘는 그냥 스킨 솜통이거든요.
음.
뭐냐면 식염수 팩이에요. 피부가 많이 예민하고 자극이 심했을 때 이걸로 진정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클렌징 도와주는 브러쉬입니다. 잉 하고 이렇게 얼굴.
이게 진동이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네, 진동도 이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
저는 최고 세기로 해서 손 대신 쓰고 있어요. 이거 칠천 원?
칠천 원? 네. 진짜 싸네.
이거는 한 육 개월 정도 됐나? 이 녀석을 만나고 잡 여드름이 안 나요. 그리고 디페링 겔. 저 스티바 A부터 썼던 것 같은데 결국에 지금 디페링 겔까지 해서 쓰고 있습니다.
디페링겔 쓴 지는 몇 개월 정도 됐나요?
디페링 겔 쓴 지는 일 년 넘었을걸요?
음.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 전에 쓰던 거는 살짝 광과민성이 심했거든요. 얘는 거의 없어요.
원장님 혹시 클렌징 기계가 추천해주시는 원장님도 있고 너무 이제 자극이 될 수 있다 이런 의견도 있던데 어떻게
이 정도는 제가 써본 적은 없는데 이런 진동을 주는 정도로는 딱히 자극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게 뭐 많이 비싸면 쓰는 걸 뭐 가성비가 떨어진다 만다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칠천 원이면 너무 괜찮은데?
저는 일단 좀 지성 피부고 아직 여드름이 좀 나는 피부인데 이거는 뭐 광고 받은 거 아니고 <laughs> 저희 병원에서 나온 토너인데요. 토너는 저는 닥토를 해가지고 안 하면 좀 뭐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수건에 있는 좀 먼지 같은 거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서 이게 약간 물 같은 제형이라 가지고 좀 좋아요. 용량도 크고 토너 같은 거 빨리빨리 쓰면은 또 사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희 병원에서도 쓰는 건데 이거 쓰고 있고,
그럼 직원 할인가로 좀 구매를 하시나요?
네, 저희 직원 구매할 수 있을 때 살 수 있어서 그때 산 거고, 그리고 여드름 피부라 이거는 시카 징크테카 트러블 세럼인데요. 이게 조금 좁쌀 같은 거 났을 때도 좋고 엄청 딱딱한 염증성 여드름 올라왔을 때도 한 두 번 정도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면 좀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쓰고 있고, 크림도 이거 약간 좀 저자극 크림인데 이거 쓰고 있어요. 저도 원래 이거 쓰다가 여름 되니까 얘가 좀 무거워가지고 조금 더 가벼운 겔 크림 같은 걸로 바꿨고요. 이것도 여드름 났을 때 면봉에 찍어가지고 좀 국소 부위로 바를 수 있는 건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바르면 조금 따끔따끔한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가라앉아 있는? 이걸로도 안 가라앉으면 이제 원장님한테 가서 염증 주사 놔달라고 <laughs> 시청자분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조금 이렇게 해줘야 되는 녀석들한테 바로 얘를 발라주면 아주 이렇게.
나쁜.
그리고 전 선크림이 잘 안 맞았어가지고 막 뭐가 나고 그랬는데 이건 약간 애기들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washable이라서 잘 지워지고 그래서 좋습니다. 클렌징 폼으로만 해도 잘 지워져요.
그럼 지금 쓰고 계신 제품 다 되게 엄청 오래.
이거는 입사하고 나서 계속 썼던 것 같고, 이건 사실 팀장님한테 영업당해서 산 건데 한 세 통 정도 쓴 것
음.
오, 많이 썼다.
같아요. 근데 용량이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좀 비싼데 조금 싸졌으면 좋겠네. 이것도 옛날부터 썼었는데 그냥 피부가 좀 안 좋아지면은 다시 사서 쓰고 하는데 얘도 사실 조금 그렇게 저렴하진 않은 것 같아요. 군대에서 사면 조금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음.
피엑스.
네. <laughs> 이거는 근데 쓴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번 올해 여름에? 얘도 쓴 지 아직 얼마 안 됐어요.
그럼 프락셀 이런 흉터 치료 하셨을 때 재생크림이나 이런 거 바르시는 게 있으신가요?
그때는 이거 없었어요. 에스트라.
저는 이거는 약간 가루 타입 세안제인데, 근데 이런 가루 타입 세안제를 쓴 지 한 삼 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효소라는 어떤 기능 때문에 쓰는 건 아니고 이런 파우더 타입 클렌저가 좀 저한테는 되게 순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세안용이라든지 이 차 세안 필요할 때 쓰는 편이고요. 그리고 제가 세수를 하고 나서 수건으로 절대 안 닦아요. 수건으로 안 닦은 지 한 칠, 팔 년 됐는데 그냥 얼굴에 있는 물기만 대충 훑어낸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토너예요. 토너 그냥 제일 싼 거 쓰거든요. 토너를 담아가지고 얼굴 물기 딱 훑고 바로 칙칙칙칙 뿌려요. 수분이 날아갈 틈을 주지 않는 거죠. 이런 칙칙이 토너를 쓴 지도 한 칠, 팔 년 됐어요. 절대 얼굴에 먼지가 닿을 틈을 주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안에 넣은 제품은 혹시
네. 아마 브링그린 티트리 토너일 텐데 엄청 큰 거거든요, 대용량.
음,
아마 지금 그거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토너는 제품 크기 상관없이 이렇게 넣고 추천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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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토너에 돈을 그렇게 투자를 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제일 싸고 용량 큰 거.
음,
요거는 디오디너리 거의 mandelic acid 십 퍼센트짜리인데 이런 거는 제가 이제 피부과에 각질 제거 같은 거 하러 가기 좀 시간 나기 어려울 때가 많거든요.
음,
그럴 때 이제 어, 좀 각질 올라온다 싶을 때 일에서 이 주에 한 번씩 쓰는 건데 집에서 쓰기에는 되게 농도가 낮은 각질 제거용 그런 필제? 라고 봐야 되나?
음,
그런 거여가지고 좀 무난하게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도 농도가 낮다고 해서 막 자주 쓰면 얼굴 각질 다 벗겨지고 그래가지고 좀 조심히 써야 되는.
음.
근데 이것도 쓴 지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한 다섯 통 비운 것 같아요.
그럼 주기를 혹시 어느 정도 하면 좋을까요?
가을이나 겨울처럼 각질 많이 올라올 때는 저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쓰고 요새는 일에서 이 주에 한 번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거는 그냥 선크림인데 셀퓨전씨 건데 제가 원래 선크림 바르고 나서 막 유분기 남는 걸 되게 싫어했거든요. 근데 그냥 어떤 거를 발라도 유분이 올라오니까 참고 썼는데 근데 이거는 실수로 많이 발라도 막 유분이 올라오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셀퓨전씨 거 이거는 쓴 지 이 개월밖에 안 되긴 했거든요.
음, 음,
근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나르카라는 브랜드의 헤어 마스카라인데 이거 제가 앞머리 자르고 나서 제가 지성이다 보니까 머리가 여기서부터 떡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떡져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파우더를 쓰게 되면은 모공에 막혀가지고 여기에 막 뭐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우연하게 광고에서 봤는데 이게 이렇게 브러쉬가 달려있어가지고 이거를 앞머리로 쓱쓱 빗으면은 머리가 떡진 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산지 한 일주일 됐나? 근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혹시 팀장님은 재생크림 쪽으로 고객분들이 또 많이 시술에 물어보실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몇 가지 주로 추천해 주시는 제품이 있으신가요?
네. 네. 어, 제가 딱히 재생크림을 쓰진 않는데 그래도 저희 원장님이 만드신 게 있어가지고 엠엘씨엘이라는 브랜드의 재생크림 되게 좋아서 다른 분들이 추천해달라고 하시면 좀 보통은 그거 추천드리고 있어요.
네.
저는 이제 이거는 핑크필이라는 필제이고요. 원래 여기다 마스크팩도 있고 같이 딸려놓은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보통 제대로 된 방법을 사용하면 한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필링 관리인데 저는 이제 피부과를 가서 주로 받는 편이고 저희 가족들한테 해주는 필링이긴 해요. 저희 언니나 엄마나 아빠한테 필링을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무릎에 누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거든요.
음, 그래서, 그래서 <laughs> 얘가 되게 얼굴이 미백 효과가 있어서 다음날 되게 얼굴이 뽀샤시해지더라고요.
진짜. 음,
그래서 이런 거 엄마, 아빠, 언니나 이제 피부과 시술 받으러 가기 전에 해주고 이제 피부과 시술 받으러 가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왜냐면 필링을 하고 시술을 받으면 시너지 효과가 더 커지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피부과 시술 받을 때도 필링하고 피부과 시술 꾸준히 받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어, 그럼 저 세 가지 제품을 한 번에 이렇게 루틴을 돌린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음. 맞아요. 뭐 필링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닦지 않고 뭐 세럼 발라서 한 십 분 정도 이제 이런 기기로 이제 흡수시켜주고, 그 다음에 팩 바르고, 그 다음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롤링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막 붙이는 팩도 있어요.
음, 어,
그거 그 위에 붙여서 이제 막 해주고 좀 시간이 걸려요.
어, 어,
이게 되게 미니 사이즈거든요. 큰 용량도 있기는 한데 이 미니 사이즈랑 팩까지 하면 거의 한 이십만 원 정도 해요.
그걸 꽤 오래 쓰셨나요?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어, 그럼 조금 다른 제품 대비해서 확실히 효과가,
네, 이거는 되게 무난하게 다들 되게 잘 맞는 필링이라서 저도 시간이 없으면 이걸 하는데 전 부지런해서 자주 가는 편이에요, 피부과를.
어, 음,
이거는 메디큐브라는 그냥 디바이스인데 저희 엄마가 디바이스 광이거든요.
어,
그래서 온갖 뭐 엘지 프라일 뭐 막 쓰는 마스크나 슈링크 같은 이렇게 홈키기로 나온 거나 뭐 다 샀는데 결국에는 다 안 쓰더라고요.
음,
결국엔 피부과 다니는데, 근데 그냥 꾸준하게 건조한 분들 세럼이나 크림 바르고 그냥 이거 이렇게 해서 그냥 계속 롤링 해서 침투시키는 건 그냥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거.
네. 음, 음.
그래서 얘는 그냥 무난하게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럼 그 많은 기기 중에 유일하게 좀 살아남았다고.
맞아요, 맞아요.
어,
다른 건 이미 다 먼지 쌓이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거 거의 다 썼거든요. 얘는 피부과에서 산 거고 아토베리어 크림인데 엠디용이에요. 의료용 크림이고, 이거는 뭐 올리브영에서는 다른 이제 시판용으로 살 수 있는 거, 얘는 병원에서만 살 수 있는 거고, 기능은 똑같은 것 같은데 장벽 크림이고요.
음,
저는 되게 엄청 예민하고 복합성이고 안에는 조금 건조하고 겉에는 되게 불필요한 유분이 많은 되게 안 좋은 피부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되게 간단하게 그냥 토너하고 이것만 발라요.
음, 음,
그 다음에 조금 제가 시술 너무 많이 받았고 너무 얼굴 많이 뚫었고 막 피가 나고 막 이런 날에는 항상 재생크림을 쓰거든요.
음,
이거 말고 더 꾸덕꾸덕한 재생크림을 쓰는데, 그리고 일본 분들이 시술하고 얼굴 막 엄청 막 빨갛게 되고 이랬을 때 어떤 재생크림 사야 되냐 하면 상태가 괜찮고 그다음에 뭐 그렇게까지 뭐 꾸덕꾸덕한 거 싫다 이러면 저희 밀리클리닉 재생크림 추천 도와드리고, 아니면 올리브영에서 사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하시면 바이오더마 거 보라 색깔 그 재생크림이 있어요.
음, 음,
안에 크림은 초록 색깔이거든요. 저 그거 진짜 너무 잘 썼고, 아니면 라로슈포제의 비 파이브 시카밤 그것도 좋아요.
어,
그거 두 개가 가장 일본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장벽 크림이긴
어, 어.
프라셀을 또 강하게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그때 주로 그 두 가지 크림 많이 쓰셨네요.
맞아요. 그 두 가지로 거의 두 통 비웠어요, 다.
어.
바이오더마는 두 통 비웠는데 바이오더마 좀 비싸요. 그래서 시카밤 라로슈포제는 좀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그거를 조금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얘는 선스틱이거든요.
다음, 네.
근데 이제 손이나 손등이나 노화가 오면 시술 치료하기도 애매하고 뭐 여기 토닝 받기도 애매하고 여기 뭐 리쥬란 하기도 너무 돈이 아깝고 그러잖아요.
어.
그러니까 예방밖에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손 스틱 가지고 다니면서 햇빛 어쩔 수 없이 받는 손등이나 그 다음에 뭐 목이나 이런 데는 그냥 자주자주 발라주는 편이에요.
음. 음.
선스틱 솔직히 다 무난해요. 그냥 선스틱 아무거나면 됩니다.
그러면은 얼굴뿐만 아니라 이렇게 손 쪽도 항상 이렇게 바르세요?
얘는 얼굴에 안 발라요.
어, 진짜요?
손은 항상 바르는 편이에요.
어.
그 다음에 얘는 영양제고요. 제가 비타민씨는 무조건 사람들한테 먹으라고 하는데 얘는 메가도스 삼천 밀리그램이고 저는 보통 일반적으로는 천 밀리그램 이상은 꼭 먹으라고 그러고 저도 운동을 되게 좋아하는데 운동하는 사람들은 이천이나 삼천 정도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리프팅 시술 같은 거 자주 받으시는 분들은 비오틴도 같이 먹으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저는 조금 많이 걷거나 많이 서 있어가지고 센시안 챙겨 먹습니다.
음. 음. 어. 음. 음.
센시안이 이제 하지 정맥 그런 거 예방을 해주고 조금 다리 붓기 같은 거 예방을 해주는 거라서 센시안도 챙겨 먹어요.
네. 어. 어. 다른 분들도 영양제라든지 뷰티 기기 이런 거 조금 추천해 주시거나 좀 그런 코멘트 해주실 게 있으실까요?
또 기기를 많이 써보진 않았는데 저희 엄마도 <laughs> 그 프라엘
네.
음.
에이징 맞아.
한창 그때 광고 많이 했을 때 그걸 풀세트로 사셨거든요.
음. 음.
근데 뭐 그 리프팅도 있고 클렌저도 있고 뭐 되게 많아요.
음. 맞아요.
마스크도 있고. 근데 저도 집에서 사용하는 게 흡수시키는 거밖에 안 써요.
음.
엄청 자극됐을 때 알로에 겔 같은 거 가지고 하면은 좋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디바이스는 하나도 없고요. 대신에 영양제는 챙겨 먹는데 오메가쓰리랑 비타민 D랑 유산균이랑 그리고 마그네슘 이렇게는 그냥 기본으로 챙겨 먹어요.
네. 어.
제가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그러는데 콜라겐 영양제 같은 거 드시는 분들 있단 말이에요.
네.
저희 엄마나 언니도 그렇고 한 삼 년 정도 챙겨 먹었는데 웨이트를 하는 게 콜라겐 영양제 하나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콜라겐이 합성이 된대요.
네.
그래서 콜라겐 영양제 같은 거 챙겨 드시지 마시고 웨이트를 하세요.
저는 콜라겐 같은 거를 대학교 다닐 때 그것도 엄마가 <laughs> 챙겨 먹으라고 줘가지고 먹었었는데 저는 너무 과했나 봐요.
음.
여기 밑에 화이트헤드가 엄청 올라와서
음.
음.
어.
그거를 일주일인가 밖에 안 먹었었거든요.
아.
근데 일주일 만에 피부가 진짜 난리가 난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 그때 병원 가서 다 압출하고 그 뒤로 절대 안 먹어요, 그런 거.
음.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때.
음.
음.
그래가지고 아, 이게 또 필요한 사람만 먹어야 되나 보다. 난 너무
음.
음.
<laughs> 과했나 보다 나한테.
저희 누나도 올해 결혼을 했는데 주사를 한 번에 쫙 맞고 시술을 쫙 하고 결혼식 일정에 맞게 그런 루틴이 있더라고요.
음.
혹시 그런 주사류도 한 번씩 추천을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글루타치온 좋아해요.
음, 확실히 다른가요? 이렇게 주사로 맞으면?
먹는 게 엄청 비싸거든요. <laughs> 글루타치온이.
비용 대비 효과로 생각하면 주사가 훨씬 낫지 않을까요?
주사가 훨씬 나아요.
그럼 원장님 또 주사 같은 건 좀 컨디션 안 좋거나 할 때 좀 맞는 편이신가요?
제가 주기적으로 맞는 건 이제 비타민 D 주사.
음,
저는 이제 이 먹는 걸 귀찮아하기 때문에 저는 영양제를 거의 먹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먹느니 주사로 맞겠다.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럼 그 육 개월에 한 번 맞아도 그게 쭉 가나요?
네.
주사. 어.
네.
그러면 비타민 D는 한 번 반년에 한 번씩은 맞는 걸 그럼 추천하시나요?
먹는 게 귀찮다면 뭐 야외 활동 많이 해서 자연적으로 내가 비타민 D가 합성이 되면 제일 좋고요. 저는 이제 계속 이 안에서 일을 하니까 햇빛을 많이 못 볼 때가 많아서 저는 이제 주사로 조금 맞는 편입니다.
음. 어, 확실히 좀 안 맞으시면 좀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게 좀 다르신가요?
컨디션이라기보다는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그런 걸 예방하는 차원에서 영양제 안 먹는 대신에 주사라도 맞자라고 생각하면서 맞고 있습니다.
음. 음.
저희는 엄마가 갱년기인데 그래서 엄마가 성격이 조금 쉽지 않은데 해줬을 때 이제 태반 주사를 같이 맞으러 갑니다.
네.
그러면 괜찮아져요 또.
그 주사가 약간 여성 호르몬이 좀, 어,
네, 갱년기 분들한테 맞으면 굉장히 호르몬 조절이 잘 되고 제가 바쁘면 자주는 못 가지만 최대한 한 달에 한 번?
어, 음,
시간 내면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가는 편인 것 같아요. 저희 엄마한테 해드리는 편이고 저는 뭐 겨울 환절기 때 이때 면역력 떨어졌을 때 알러지가 올라오거나 몸 이상이 생기면 그때 한번 맞으러 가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면역력에 관한 주사.
음. 사실 제가 듣기로 이제 팀장님이 일반 병원 계셨다고 들었는데 일반 병원에서는 주사를 되게 많이 하지 않나요?
일반 병원에서는 원래 항암 치료용으로 나온 사이모신 알파원이라는 그거를 이제 일반 분들이 면역력 떨어졌을 때도 맞는다고 듣긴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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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비급여라서 조금 비싸요. 한 십만 원? 그것도 요새는 자주 맞는다고 들었고, 근데 저는 주사를 놓는 거는 좋은데 제가 맞는 건 또 무서워가지고 제가 많이 맞아본 적은 없어요.
음.
제가 맞는 게 이거 같아요.
바디 제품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으신가요?
아, 제가 또 있는데요.
아, 그래요?
네.
박사?
<laughs> 네, 제가 또 있는데 저는 그렇게 막 엄청 거기에
박사님이시네요.
음,
미쳐있지는 않은데 저희 언니랑 엄마가 피부가 저랑 달라서 되게 하얀데 기미 같은 거 되게 잘 생기고 피부가 얇아서 탄력이 없어지고 이런 피부라서 건성이기도 하고 그래서 몸에다가 전체적으로 그 비타민 B 섞여있는 바디크림이랑 비타민 A, 레티놀 들어간 바디크림을 꼭 발라요.
음, 음, 음,
레티놀 섞여있는 바디크림이 있고 아니면 레티놀 오일이 있어요. 오일을 바디크림에 한 두세 방울 섞어가지고 그걸 온몸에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음,
그러면 피부도 조금 더 탄력이 생기고 그다음에 노화 방지 그리고 피부가 하얘져요. 진짜.
어,
저희 언니가 그거를 되게 자주 바르고 되게 주변 사람들 왜 이렇게 피부가 하얘졌어? 고객님 너무 피부가 하얘세요 이런 소리를 엄청 많이 들었대요.
부지런해야지 예뻐질 수 있나 봐.
그러니까 부지런해야.
저희 여자들이 좀 부지런한 것 같아요.
아,
저는 그 러쉬에 바디 컨디셔너 있어요. 샤워하고 바르고 그냥 씻어내기만 하면은 로션 안 발라도 되는 거. 근데 그것 중에 팅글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는데 민트가 섞여 있거든요.
어,
그래서 요새 같은 더운 날에 그거 하고 씻어내면은 진짜 시원해요.
어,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아로마티카에서 나온 바디 오일이 있어요.
아,
페퍼민트 바디 오일이 있는데
그거 진짜 차가워.
어,
그거까지 바르면 그 제 몸이 화학적으로 너무 추워지거든요. 그래서 밖에
어,
나도 쓰는 거 있었는데.
나돌아다니고 집에 왔는데 너무 추울 때 그거 하면은 너무 시원해요. 근데 겨울에는 못 써요.
어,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손 엄청 파래지고 달달달달 떨리는데 체온은 정상이고 <laughs> 그 전기장판을 육으로 틀어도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는 못 쓰고 여름에만 쓰고 있어요.
어. 약간 좀 열 많은 좀 남자분들한테 진짜 효과적이.
어, 그거 남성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저도 그거에 대해서 말하자면 닥터 브로노스의 페퍼민트 body wash가 있는데 이것도 그렇게 화학적으로 추워져요.
응, 응.
그래서 여름에 씻으면 너무 추워서 뜨거운 물로 헹궈야
어, 나도 써봐야 되겠다.
음,
되거든요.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뜨거운 물로 헹궈야 돼요.
그 정도야. 어, 나 뭔지 알겠어.
너무 추워 진짜.
너무 추워, 그런 거.
그래서 하고 다 닦고 옷 입고 나가서 머리 말릴 때까지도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
어,
네, 그래서 에어컨을 틀면 안 돼요. 그거 썼을 때는 너무 추워서.
음,
저희 아빠한테도 그래서 제가 사줬거든요.
저는 향초돌이라서 향 좋은 것만 써요.
어,
애나더 스토리즈 바디로션. 아카시아 향 나는데 그거랑 르라보 상탈 바디로션.
확실히 좀 잠이 잘 오나요?
아니, 저희 집 개가 좋아해요.
아, 저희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하고 나서 좀 비추천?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확 올라왔다거나 이런 안 좋은 경험이 있으셨던 뭐 제품이나 이런 것들?
이게 내 피부랑 안 맞으면 다 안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았던 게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안 좋았던 거는 생각이 잘 안 나고 잘 맞는 것들은 극소수니까 잘 맞는 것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본인한테 약간 맞는 이런 제품은 혹시 어떻게 약간 테스트 많이 음,
임상실험밖에 없어요. 뭐 발라 내가 <laughs> 내가 많이 써보고 많이 발라보고 뭐 안 맞으면 뭐 다른 사람 주고 이렇게 하면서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니면 이제 피부과 와서 피부 진단을 받아보면 또 내가 어떤 피부인지 알 수도 있거든요.
음,
원장이 말을 해주거나 그럴 때 또 알아가는 것도 있어요.
저희가 이제 직접 직원들의 입에서 듣는, 저한테서 들을 수 없는, 이렇게 들어보니까 되게 또 나름 다들 근거를 가지고 잘 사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혹시 또 여러분만의 찐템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셔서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에 만나요.
Santa, won't you listen to me? I got a feeling that you just might agree. You know I haven't been good.